물불 가리지 않는 태자비 금화 역으로 열연을 펼친다고 합니다. 먼저 왼쪽부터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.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또 하트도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금화만의 기품 있는 포즈도 한번 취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 네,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으로는 두 분 함께 촬영하겠습니다. 박지훈 씨, 홍예지 씨 무대 위로.
네, 저도 처음 도전해보는 악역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는 도전이기도 했고요. 금화가 독한 면도 있지만 그 독한 면의 이면에는 또 복잡하고 쓸쓸한 내면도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지점들에 중점을 둬서 좀 입체적으로 표현하려고 감독님이랑 이제 상의를 해서 노력을 해서 촬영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외적인 싱크로율을 위해서 저희 분장팀께서 되게 잘 이렇게 가채도 처음 써보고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연기를 함에 있어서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헤어와 이런 것들을 장착을 딱 하고 나면 괜히 제가 정말 금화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들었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습니다.
네.